최적의 스윙 플레인이란 무엇일까요? 스윙의 어느 위치, 어느 순간에 임팩트가 이루어져야 하는지 최적의 스윙 플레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헤드 스피드가 최고 속도가 되기 직전에 임팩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적인 상태는 공을 치면서 가속하고 공이 클럽 헤드에서 떠나고 난 순간에 헤드 스피드가 최고 속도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공에 닿는 순간에 충격으로 클럽 헤드는 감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을 맞는 순간에도 아직 가속 중인 구간에서 임팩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부분에서 설명한 것처럼 헤드 스피드가 최고가 되는 지점은 골프 클럽의 회전 반경이 가장 줄어들고 브레이크 효과가 함께 발생하는 구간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가장 강하게 당기는 역할은 주로 왼팔이 담당합니다. 그래서 왼팔과 골프 클럽이 일직선에 가까워지는 근처가 회전 반경이 가장 줄어들고 브레이크 효과도 작동하며 헤드 스피드가 최고가 됩니다. 프로 골퍼들을 보면 임팩트 직후에 대부분 이 상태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만 놓고 보면 왼발의 약간 왼쪽에서 크게 끌어당기고 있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이런 이미지입니다. 바디 턴과 몸통의 회전으로 당기는 힘, 그리고 하반신이 버티며 만들어내는 힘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왼발 근처에서 당기는 이미지가 가장 힘이 잘 들어가고 효율이 좋습니다. 정면이 아니라 정면보다 왼쪽입니다. 예를 들어 야구 타격을 봐도 오른손 타자는 좌측 방향 홈런이 많고 왼손 타자는 우측 방향 홈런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정면을 지난 뒤 당기는 순간에서 공을 맞는 것이 비거리가 나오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최저점을 통과한 뒤 클럽 헤드가 정면을 향해 들어오는 인사이드 아웃 스윙이 이상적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스트레이트나 아웃사이드 인 스윙에서는 최하점을 지난 뒤에 스윙 궤도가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면으로 강한 타구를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인사이드 아웃 스윙이 이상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최저점을 지난 뒤 인사이드 아웃 궤도에서 어퍼 블로우로 고탄도 저스핀의 볼을 치는 것이 비거리 향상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 인사이드 아웃으로 칠 수 있는 걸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 먼저 오른팔을 힘을 빼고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오른쪽으로 흔들기 시작할 때 처음에 약간 아웃사이드로 흔들면 바디 턴으로 다시 돌아올 때 자연스럽게 인사이드 아웃 궤도가 만들어집니다. 반대로 처음부터 인사이드로 흔들기 시작하면 되돌아올 때 아웃사이드에서 들어오기 쉬워집니다. 골프 클럽도 기본적인 원리는 같습니다. 테이크백에서 클럽을 약간 바깥쪽으로 보내주면 클럽은 내려올 때 인사이드로 들어오기 쉬워집니다. 반대로 클럽을 인사이드로 끌어당기면서 테이크백으로 가져가면 되돌아오는 동작에서 클럽 헤드는 바깥쪽으로 향하려는 성질을 갖게 됩니다. 이 경우 다운스윙의 outside in 궤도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테이크백의 시작부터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 끌어당기거나 팔뚝이나 손목을 사용해 헤드를 억지로 인사이드로 넣는 동작은 가능한 한 피해야 합니다.
또한 top에서 내려올 때도 팔뚝이나 손목의 힘으로 무리하게 인사이드에서 내려오려는 동작은 좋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신체 사용법은 다음 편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불필요한 힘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도 테이크백은 약간 아웃사이드로 시작하고 되돌아오는 관성에 의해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인사이드 아웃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오늘은 왜 인사이드 아웃이 비거리에 유리한지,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임팩트해야 헤드 스피드가 극대화되는지를 물리적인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 비거리는 힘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최고 속도가 만들어지는 지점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임팩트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 배운 이론으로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